완주군의회 이주갑 의원이 단식 농성 중 의식 소실 증상을 보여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윤 대통령의 파면과 국민의힘 해산 등을 촉구하며 단식에 들어간 지 이십 일 만입니다. 동료 의원들은 대통령 파면 선고까지 농성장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주갑 완주군 의원이 이십 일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과 국민의힘 해산을 촉구하며 지난 일 일부터 무기한 단식에 들어간 지 이십 일 만입니다. 의회 관계자에 따르면 이 의원은 지난 십칠 일부터 저체온증과 오한, 어지럼증 등의 증상을 보이다 이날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제가 비록 오늘 이 자리를 떠나지만 우리 완주군의회에서 의장님을 비롯한 다른 의원분들이 이 자리를 꼭 지켜서 윤석열 파면이라는 목표가 이루어질 때까지.
이 의원은 최근까지도 주변에서 단식을 만류하는 요구들에 단호히 거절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날 동료 의원 전원이 농성장을 찾아 이 의원을 설득한 끝에 결국 병원 이송이 결정됐습니다.
그제부터 혈당이나 혈, 급격히 혈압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 혼, 뭐야, 탈수까지 와서 더 이상 단식을 하는 것은 목숨을 잘못 둘 수 있다 이런 판단이 들어서 오늘 어쩔 수 없이 일일구를 불러서 어, 호송하게 됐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이 의원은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각종 검사 결과 일부 영양성분 수치들이 낮긴 하지만 다행히 위험한 수준은 아닌 걸로 알려졌습니다. 동료 의원들은 이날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 선고까지 순번을 정해 돌아가며 릴레이 단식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이번 주 예상됐던 헌법재판소의 윤 대통령 파면 선고는 사실상 다음 주로 넘기게 됐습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